네, 여러분, 오늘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나 힘들어서 못하겠어.
메가리자몽 X.
아, 싫어. 나 너무 힘들어.
며칠 하면 너 푹 쉴 수 있다니까.
아, 싫어. 나 진짜 못하겠어.
좋은 말로 할 때 그냥 해라. 응?
남자들의 성매매 제안을 받아들였던 여자들.
오늘 소개할 것은 메가리자몽 X 피규어입니다.
하지만 돈이 모이면 모일수록 여자들 사랑은
인형 뽑기에서 본 거라 짝퉁이라서 안 좋은 부분들이 있지만 이 발판을 빼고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죠.
점점 악랄해지는 남자들의 범행에 탈출을 선택해.
뿅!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주로 남자들이 채팅과 운전으로 사람들을 모집해서 여자들을 이동시켰는데요.
이런 식으로
남자들의 제안에 수락했던 여자들이 시간이 지나 몸이 점점 힘들어지자 그만할 것을 요구했지만 남자들은 폭력까지 쓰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생긴 것입니다. 땅에서 지금 엄청난 펀치를 날리는 겁니다.
재판부는 여자들을 피해자로 판단해 더 이상의 죄를 묻지 않았고 남자들에게는 징역 10개월과 집행유예 2년, 보호관찰과 160시간의 사회봉사를 명령했고 416만 원의 추징금을 선고했습니다.
자, 일단 눈은 짝퉁치고는 꽤 고퀄리티로 잘 되어 있죠. 게다가 입에 불꽃은 수염처럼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머리 뒤쪽도
니들 뭐 다 풀었다 이거지?
되어 있고,
야, 니네 뭐 무사할 것 같아요? 이게 진짜야.
야, 우리 참 징글징글 맞다, 그치?
아, 징글징글.
야, 이 짐승아, 야!
힘든 현실을 탈출하기 위해 부정한 방법과 타협한 청춘.
그리고
여기 니들 안방이야? 다 끌고 가.
잘못된 방법으로 모인 돈은 쉽게 와서 쉽게 떠난다고 하지. 부정하게 이뤄낸
네, 그리고 이 날개 부분은 검정 색깔로 잘 되어 있습니다. 디테일이 삐져나온 부분 없이. 근데 이 배 부분에 이 접합선 빼고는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손톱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날개 안쪽도 그렇고, 발바닥이 퀄리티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불꽃도 아주 잘 달려있고요. 그리고 이제 더 보여드릴 건 없는 것 같네요. 자, 다음은 받침대입니다. 현재는 이런 식으로 끼우는 구멍과 이런 식으로 포켓몬 그림과 이제 뒷면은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 끝입니다. 자, 그럼 한번 지우개 굴리자와 함께 조립 장식해보자. 그리고 지우개 굴리자는 제가 요 풀백이 요 물소리가 뒤에 물소리가 말고 영상 찍어요. 양쪽 팔에 끼우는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자, 일단 이걸 다 끼운 모습이고요.
아, 팔이 왜 올라가 있지? 열어야 하는데. 그럼 같이 장식해보죠. 네, 이런 식으로 장식을 하면은 더욱더 멋있게 장식을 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남매가 감춰둔 날카로운 도구들인데요.
장식을 하면은
금주 씨, 대체 이 물건들을 어디에 쓰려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장식하면 더욱더 간지가 나죠.
그리곤 서둘러 가방을 챙겨 밖으로 나가는데 그녀의 수상한 외출, 그 충격적인 내막이 지금 공개됩니다.
네, 그럼
20년 전 남편과 사별 후 남매와 지내고 있는 금주 씨.
한번
남편에게서 수십억대 유산을 물려받은 덕분에
조금 더 자세히 보죠. 볼 건 없지만 더 이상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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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그림자가
그리고 파츠가 빠지는 부분이 있는데 아주 잘 빠지는 부분은 바로 오른쪽 다리 이 부분에 빠집니다. 잘. 네, 지금 이 받침대를 빼기만 해도 이런 식으로 빠지죠. 여기에 한 가지 단점입니다. 뭐 짝퉁치고는 괜찮네요. 되게 괜찮으니까 한번 뽑기로 뽑는 건데 사거나 뽑으시는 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5,000원에 뽑았어요. 그 뽑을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내가 필요한 거 사다 줄게.
자, 그러면은
내가 뭐라 그랬지? 집에 있으라 그랬다.
이 도색은 까진 부분이 없죠. 아예.
엄마가 걱정된다며 외출을 한사코 막는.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네,
잘라갔어야지.
아, 맞다. 아, 급하게 오느라 깜빡했다.
제가 글루건 파츠는 못 만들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는 호일밖에 모양을 잡지 너무 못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자, 그럼 호일이라도 끼워보죠. 이런 식으로 호일 파츠 끼워봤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오늘도 끝!
그냥 완전 망하는 거야.